아, 내가 지금 저렇게 나보다 어린 애들 내가 지금 같이 듣고 있는데 거기다 심지어 내가 잘 못 알아듣는다. 내가 단원 테스트나 쪽지 시험 봤는데 내가 잘 못 봤다. 이러면은 계속 자신감에 스크래치가 나거든요. 그건 아이가 못해서가 아니라 배우는 내용이 계속 어려워지니까 그런 시기를 겪을 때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보통 슬럼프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죠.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, 안녕하세요. 123 미니쌤 TV의 김민희입니다. 오늘은 어머님들이 많이 하시는 고민 중에 한 가지 이런 고민이 있었어요. 중학생을 둔 친구인데요. 교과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같은 반에 자기보다 어린 학년의 친구가 있는 거예요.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. 이런 일이 우리 아이한테 안 생긴다면 참 좋겠지만 되게 많아요. 왜냐하면 무학년제로 교과를 진행하는 학원이 굉장히 많거든요. 물론 그렇지 않은 학원도 있겠지만 의외로 많아요. 왜냐하면 요새 워낙에 선행의 속도들이 정말 천차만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학년이 섞이게 되는 경우도 많고, 이거는 뭐 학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5학년 1학기 반인데 4학년만 받을 수 없잖아요. 4학년에 그 진도에 맞는 아이들만 있다고 보장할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보통 학년 학기별로 반을 구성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학년이 이렇게 섞일 때가 있어요. 근데 뭐 나랑 하나의 학년만 차이가 나면 괜찮겠지만 두 개, 세 개까지 차이가 나는 경우까지 묶여버리면 아무래도 아이들이 힘들죠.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. 먼저 이런 상황을 이제 이미 만난 거니까 여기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생각할 때는 아이가 도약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우리가 이제 마련해야 되잖아요. 아이가 의욕이 상실한다는 건 학원에 가도 내가 선생님 수업을 들어도 아, 내가 지금 저렇게 나보다 어린 애들 내가 지금 같이 듣고 있는데 거기다 심지어 내가 잘 못 알아듣는다. 내지는 내가 단원 테스트나 쪽지 시험 봤는데 내가 잘 못 봤다. 이러면은 계속 자신감에 스크래치가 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없어요. 그럼 방법은 아예 그냥 학년끼리 묶여질 수 있는 소그룹의 형태를 찾거나 아니면 유지하면서 과외나 이런 것들을 약간 일시적으로 사용을 해서 조금 그거를 극복해 나갈 수 있게 해야 되죠. 학원은 정해진 기간에 정해진 진도만큼만 나가니까 내가 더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학기를 뛰어넘기가 어렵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제 그거가 가능하게 하려면 서브로 뭔가 더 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 거고요. 그게 싫다, 그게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그렇다면 방법을 바꿔서 다른 학원을 찾아야 되는 거죠. 근데 이 두 가지의 선택지를 저는 아이한테 일단 다 이야기를 하고 아이가 고민해보고 선택할 수 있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. 왜냐하면 중학생이라면 자신이 어떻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충분히 사고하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기잖아요. 그래서 아이의 욕심을 조금 더 자극을 시켜서 이걸 극복해 나가자라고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근데 저는 그래서 전자, 후자 뭐 이 둘 중에 뭐가 더 좋으냐라고 하면 저는 일시적으로 서브 수업을 붙여서 진도를 뛰어넘어가는 친구가 그런 선택을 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이거는 아이들이 공부를 해나갈 때 사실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실력이 눈에 띄는 것만큼 느끼지 못할 때가 계속 반복적으로 생길 수 있거든요. 그건 아이가 못해서가 아니라 배우는 내용이 계속 어려워지니까 그런 시기를 겪을 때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보통 슬럼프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죠. 근데 그 슬럼프가 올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피하고 돌아갈 것인가? 아닌 거죠. 작정하고 이거를 넘어서는 그런 경험도 아이들한테 필요한 건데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훨씬 더 아이들도 현실적이 되다 보니까 해보자 뭐 이렇게 의욕만 가지고 덤벼들지 못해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동기부여가 되고 조금이라도 욕심을 끌어낼 수 있을 때는 더 해보자. 이렇게 해서 넘어가 보자 라고 해보는 거죠. 근데 그거를 그냥 상황을 바꿔서 그 상황을 아이가 겪지 않게 이제 제거해서 다른 편한 상황을 이제 우리 아이가 하게 되는 거는 피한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다시 또 그걸 진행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어려운 상황이나 본인의 멘탈이 힘들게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우린 그때마다 과연 피해야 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건 그렇게 썩 나이스한 방법은 아닐 수 있는 거예요. 네. 아이들은 그냥 공부를 해나감에 있어서 공부를 단순히 잘하고 성적을 잘 받고 그것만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 모든 경험들이 이 아이들이 이제 공부에서 이제 벗어나서 뭔가 앞으로 사회생활을 해나가고 앞으로 일을 개척해 나갈 때 그때 아이들이 그런 작은 경험들은 나중에 아이들이 어떤 어른이 되냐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럴 때 내가 힘들면 다른 방법, 좀 더 편한 방법을 찾는 것보다 부딪히고 이겨내고 도전하는 것도 저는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길러주는 것 또한 아이한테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아이랑 잘 이야기를 해서 이제 선택을 해볼 수 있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다면 우리는 아직 그 상황을 만나지 않은 우리는 조금 더 어린 아이, 조금 더 아직 초등학생, 유아 친구들 지금 이제 공부를 시키고 있는 상황이라면, 그렇다면 우리 아이는 그 상황이 만나지 않게 해주면 좋겠죠. 그래서 너무 선행이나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나 부정적인 시선은 가질 필요가 없어요. 나만 혼자 유유히 선행을 안 한다고 해서 나만 혼자 나에게 특별한 어떤 시험 제도가 나한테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모든 아이들의 어떤 주변에 그 분위기라는 게 있는데 내가 살고 있는 지역, 내가 선택해야 되는 학원들, 그것들의 분위기를 일단 기본적으로 파악을 먼저 하시고 우리 아이는 어떻게 준비를 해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더 길게 몇 년의 시간이 후이긴 하지만 좀 더 길게 계획을 하고 차근차근 아이를 살살살살 이끄는 쪽을 선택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. 내가 좀 잘해야 선택지가 많아지는데 내가 준비한 게 많이 없으면 선택지가 줄어드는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그래서 선행을 하라고 지금 부추기는 거냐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아이가 어떤 학년이 돼서 어떤 상황에서 내가 선택을 하고 싶을 때 내가 많이 준비돼 있으면 그만큼 선택지가 늘어나게 되거든요. 근데 그러지 않으면 선택지가 줄어들죠. 그러면 훨씬 더 그 적은 선택지에서 우리가 고민하게 되면 불안감도 높아지고 걱정도 많이 되고 그렇게 돼요. 그래서 요걸 좀 고려해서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이제 그런 일을 겪지 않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반대로 두 번째, 아직 이렇게 선행을 나가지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 아이가 지금 자기 학년 걸 하고 있는데 수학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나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좀 없거나 이런 경우, 못하는 건 아닌데 아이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자기보다 높은 학년과 그룹핑이 되면 그러면 또 자신감을 얻어요, 아이들이. 그러니까 심화까지 완벽하게 안 돼 있어도 그렇게 진도가 좀 맞아가지고 이렇게 그런 그룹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 아이가 수학이 싫었다가도 내가 여기 그룹에 속하게 됐어. 나 좀 잘하나? 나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런 착각이어도 괜찮아요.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거든요. 그럴 때 딱 이렇게 수학을 좀 더 몰입해서 할 수 있게 싹 밀어줄 수가 있어서 그런 타이밍을 잡으시는 것도 지금 3학년, 4학년, 5학년, 6학년까지도 마찬가지고 자기 현행을 하는데 뭔가 이미 준비를 많이 해놓은 상태는 아니라서 좀 아이가 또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면 그런 타이밍을 노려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는 거. 요거를 참고해서 앞으로 수학 진행을 해나가실 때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아이가 이제 자기 학년과 맞지 않게 이제 그룹이 지어질 경우 아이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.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